안녕하세요. 주식노트 사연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전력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시장이 흔들리는 와중에도 한전은 오늘 아주 굵직한 숫자들을 공개했습니다. 근데 이번 실적 단순히 잘 나왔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전력 구조 자체가 바뀌는 신호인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위험이 뭔지, 그리고 주가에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는지 이걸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요즘 시장이 약합니다. 반도체도 조정 중이고 2차전지도 들쑥날쑥하고 AI 테마도 종목별로 갈려요. 이럴 때 특징적인 흐름이 하나 있는데 돈이 확실한 숫자와 구조 변화가 나오는 그 종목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오늘 발표된 한전의 3분기 실적이 딱 그 흐름에 올라탔습니다. 오늘 발표된 한전 실적 핵심만 정리해보면요. 3분기 매출이 27조 5,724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5조 6,519억으로 전년 대비 66.4%나 늘었습니다. 순이익도 3조 7,900억 원으로 2배 이상 증가했고 올해 1분기에서 3분기 누적 영업이익은 11조 5,414억 원까지 쌓이면서 흐름 자체가 크게 개선된 상황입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강해요. 특히 영업이익은 창사 이래 분기 최대치예요. 왜 이렇게 좋아졌냐면요. 원전 이용률이 81.7%에서 86.5%로 올라가고 그만큼 LNG랑 석탄 발전 비중은 줄어들었어요. 여기에 연료 가격이 안정되면서 SMP도 내려갔습니다. 여기에 전기 판매 단가가 전년 대비 5.5% 올라가고 한전이 스스로 1조 6천억 원의 규모의 비용을 절감까지 해내면서 이 모든 요소가 한꺼번에 맞물려 이번 실적 개선을 끌어올린 겁니다. 오늘 가장 조심해야 할 포인트는 실적은 좋아졌지만 재무구조는 아직도 지나치게 무겁다는 점이에요. 별도 기준 누적 영업적자가 39조 1천억 원이고 부채는 118조 6천억 원, 부채 비율이 490%, 하루 이자로만 73억 원, 연결 기준 총 부채는 2조 원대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 숫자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표면적으로는 흑자 체질로 돌아온 것 같아도 실제로는 등 뒤에 엄청난 짐을 짊어진 채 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전력망을 확충하는 이른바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만 봐도 앞으로 필요한 투자 규모가 천문학적이고 AI 확산과 반도체 단지, 데이터센터 늘어나는 속도를 고려하면 전력 수요가 급격히 커져서 공급 안정성이 그만큼 중요해집니다. 그런데 요금 인상 없이 이 흐름을 유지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환율이 1,470원대까지 올라오면서 LNG 수입 단가 부담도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 정책 변수까지 겹치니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번 실적이 당장 재무가 깨끗해졌다는 의미가 아니지만 적어도 한전이 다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 안으로 들어왔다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오늘 공시 이후에 시장이 집중한 부분은 세 가지였어요. 9개 분기 연속 흑자가 나오면서 이건 일회성이 아니라 흐름이 자리 잡았다는 점이고요. 원전 중심으로 전력 구조가 다시 잡히면서 발전 비용이 내려가고 그래서 중장비 수익성이 좋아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해외 원전 수주 기대감까지 붙으니까 시장 반응도 더 강해진 거고요. 앞으로 전력망 확대와 AI 인프라 구축이 큰 방향이 될 텐데 이 과정에서 중심 역할을 맡게 되는 건 결국 한전입니다. 다만 여기에 필요한 투자 규모가 워낙 커서 이 부분은 가장 큰 리스크로 남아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지금 한전을 바라보는 새로운 핵심 흐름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핵심 흐름인데 지금 한전은 두 가지 흐름이 동시에 흘러가는 종목이라고 보셔야 해요. 먼저 단기 흐름부터 보면 실적이 좋아지면서 투자 심리가 확실히 살아났고 원전 모멘텀까지 붙으면서 시장에서 다시 평가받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전력요금이 계속 동결돼 있는 상황이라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라는 점도 함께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 흐름에서는 이야기가 더 커지는데 전력망 확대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서 정부도 기업도 앞으로 가장 중요한 국가 과제로 보고 있어요. 문제는 이 막대한 투자 비용을 누가 부담하느냐인데 결국 이 논쟁이 요금 정상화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즉 단기와 중장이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해 움직이지만 둘 다 한전을 이해하는 데는 꼭 필요한 축이라는 거죠. 분명한 건 그동안은 다른 길 위로 올라섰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길이 얼마나 멀리 이어질지 그건 향후 정책, 전력망 투자, 요금 구조 개편이 어떻게 이어지는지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면요. 오늘 한국전력 이야기는 숫자만 놓고 보면 단순한 실적 발표가 아니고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라고 봐야 하는 자리예요. 이번 실적은 잘 나왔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한전이 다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 안으로 돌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연료비 안정, 원전 이용률 상승, 발전 단가 하락, 판매 단가 상승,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체 비용 절감이 크게 작용하면서 3분기 실적이 확실하게 개선됐어요. 시장은 실적보다 구조가 어떻게 개선되느냐, 그리고 전력망 투자나 요금 정상화 같은 정책 변수에 훨씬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환경에서 한전 차트를 보면 흐름이 더 또렷해집니다. 오늘 종가가 49,250원이고 위아래 꼬리가 모두 달린 양봉인데 이건 흔들림 속에서도 아래에서 매수 의지가 강하게 들어왔다는 의미예요. 윗부분이 눌린 건 전고점 부근이라 당연한 조정이고 아래 꼬리가 깔끔하게 나온 건 실적을 소화하면서도 이 가격대는 충분히 매력있다는 수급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특히 5일선 위에서 종가를 지킨 건 중요한 신호예요. 만약 힘이 약했다면 오늘 같은 날은 5일선 아래로 밀리면서 음봉 마감이 나왔어야 하거든요. 하지만 실제 흐름은 반대예요. 진입세가 계속 아래에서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거래량을 보면 더 명확한 게 10월 중반부터 거래량이 살아나기 시작했는데 단타성 매매가 아니라 며칠에 걸쳐 누적되는 기관성 매집 패턴이 뚜렷해요. 실적 스토리가 만들어지려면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이제 가격대를 보면 단기 지지는 46,000원에서 46,500원. 여길 지키면 단기 추세는 크게 훼손되지 않습니다. 중기선은 44,700원 근처고 여기서 이탈하면 속도가 느려지고 반대로 유지되면 다시 위쪽을 테스트할 수 있어요. 반대로 저항은 50,300원에서 50,400원 오늘 눌린 자리이자 전고점입니다. 여기만 강하게 뚫고 안착하면 다음 가격대는 완전히 새로운 박스권으로 넘어가게 돼요. 단기 변동성은 있어도 추세의 본질은 위쪽을 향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한국전력 흐름 보시면서 위쪽에서 잡으신 분들은 솔직히 좀 흔들리셨을 겁니다. 장 초반에는 강하게 올라가는 듯 보이다가 전고점 근처에서 눌림이 크게 나오니까 이거 고점 찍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자연스럽게 드실 거예요. 근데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건 방향이 꺾인 조정이 아니라 타이밍 싸움의 한가운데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번 흐름을 수익으로 가져가느냐 아니면 흔들려서 놓치느냐가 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서 잡기가 아니라 어디서 잡느냐가 전부인 타이밍 구간이에요. 오늘처럼 흔들리는 자리는 신규 진입자도 기존 보유자도 전략이 따로 필요합니다. 제가 이 구간을 어떻게 나누고 분할 매수, 수익 실현, 재진입 기준을 어떻게 잡는지 전체 구조를 정리한 자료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010-8672-4606으로 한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기준을 딱 세워놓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그리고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요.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두 종목만 사인 드리고 있고요. 확실한 종목만 안내드리기 때문에 많은 종목을 드릴 수는 없어요. 종목 선별 기준이 엄격하거든요. 추천 사유 보시는 것처럼 오늘 주도할 섹터 먼저 파악하고 그중 주도주로 올라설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타이밍까지 전부 정확하게 안내드리니까요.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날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주도주, 그 종목을 시초가에 딱 들어가서요. 오전 슈팅 구간에서 바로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오는 매매 전략입니다. 하루에 딱 한두 종목, 매수, 매도 구간까지 정확히 안내드리니깐요. 말 그대로 복잡한 매매가 아니라 ATM기에서 돈 빼듯 하루 메인 시세만 챙겨가는 매매 방식인데요. 하루 수익률 목표는 5%. 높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이게 하루하루 쌓이고 지속성이 있으면 결국엔 자동으로 수익이 쌓이는 구조가 됩니다. 투자금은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500만 원이면 500만 원 고정하고 수익만 분할 인출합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현금화 중심의 수익 구조인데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단 하나거든요. 매일 주는 시그널의 정확도예요. 제가 정말 중요하게 보는 조건은요. 시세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있는지, 단기 세력 매집 흔적과 수급 흐름이 감지됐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타이밍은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올 것인지예요. 자, 여러분, 결국 혼자 버티느냐 함께 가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혼자 판단하고 혼자 감당하고 혼자 책임지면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함께 하다 보면요, 훨씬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를 추천이 아니라 함께하는 수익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문자는 아래 번호 010-8672-4606번으로 참여라고 주세요.
여러분 100만 원이든 300만 원이든 내가 가진 자금으로 최대한 효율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실전 투자인데, 하루 5분만 확실한 타점 따라가고 매달 일정 수익을 현금화하는 구조. 그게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거든요. 저는 이 흐름을 한 사람이라도 더 제대로 경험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매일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이 영상도 그런 마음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